슬라이드 치겠습니다.
에, 에.
연해도 돼.
일단 가볼게요. 가다가 있으면.
만 이천오백 원.
안녕.
이거 one plus one이라는 거예요.
아, 그래요?
몰빵. 이거 하나, 하나 나.
네. 아, 이건 일단 아, 뭐 드실 분 계세요? 나 먹을 거라.
일단 넣어봐 그러면.
그건 네.
누구나 알아서 하겠지.
그치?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거 빵 하는가?
여기 뭔데? 또 짜지. 짠. 패딩 안에 패딩 입었거든요.
이거 새거 같은데요? 새거 아니에요?
네. 큰 거, 큰 거. 이게 그거예요. 결합, 결합 가능.
통통 오리지널, 통통 치즈,
아빠.
끝없는 롱.
어우, 개 뜨거워.
아. 노상가, 노상가.
우리 스키 투어 맞지?
이작이긴 해요, 맛집도. 그죠, 그죠. 거기 안에 음식 파는 데 있지?
아니, 거기 있다는 거 아니야?
거기 있어.
거기 있음? 우리가 하면은 거기서 주는 거래요. 음. 그쵸. 뭐라도 스키복이 좋긴 하겠지. 스키 전용인데. 어, 근데 생각해보면 나 이건 신으면 안 된다 했잖아요.
거센
그럼 나 그 저기는 어떻게 가?
신고 다니는 거죠?
아니, 이거 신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한번 물어봐.
아,
분명히 아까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이거 신는 사람 없나? 거기 켜졌어요 이거? 화면?
네.
켜졌어요?
잘 좋아했어. 내가 보일 때마다 꺼져 있으면 얘기해줄게.
<laughs>
그걸로 확인해. 여기 보던데?
다 올려놔가지고 앞, 앞.
어디 있어요?
저희 스카이.
스카이요?
네.
저 주시면 되세요.
강수원 너가 좋아 죽네.
혹시 보드 보드 여기서 받, 받으시러 가세요.
보드, 네. 네 명 보드. 네. 네. 보드 저 백팔십사요.
키가 어떻게 돼요? 키가 어떻게 돼요? 저 칠십육.
보드, 보드 일로 보드. Catch me.
보드 타시는 분. 보드 타세요.
네네.
예, 보시면 네 시간권 다섯 장 맞으시죠?
네.
네 시간권 되니까 적혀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네.
팔 왼쪽 보시면 이렇게 넣는 거 하나씩 있으시거든요. 이쪽에? 이쪽에?
네네. 아.
다시 넣어주시고 잃어버리시면 재발권 안 되니까 잘 챙겨주세요.
아, 네.
네.
다 타시고 나신 후에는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리프트권이랑 받으신 보드 데크 네 개 여기서 반납해주시면 되세요.
네. 네. 나눠드릴게요.
이름 있는 거야?
아니야, 이거 리프트권이라.
일어났어.
아,
아, 그건 그 인라인인 거고 숏스키는 다른 거고.
네. 근데 거기서 저희가 물어볼 때 그냥 인라인 어떻게 하냐니까 숏으로 써서 달라고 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먼저 먼저 들어가겠어요 하는데.
<laughs> 아, 그거 못 찾아요.
같이 가야지.
네. 어, 같이 같이 끝나요. 같이 가니까.
이렇게 보이네요.
그럼 사진이나 찍어달라 할까요, 그러면? 죄송한데. <laughs>
그냥 거, 다 받아오나 봐요.
아,
아,
아. 혹시 죄송한데 시간 있으시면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어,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그 컨셉 잡는다.
세종!
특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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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멋있는데요? 얼굴, 그냥 얼굴은 안 나오는데 배경만.
얼굴이 안 나오니까 멋있는 거.
<laughs>
나오면은 안 되지. 못 쓰지 그거 잘.
와, 이거 겁나 오랜만에 줄이 없고.
그러니까.
대박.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요. 뭐라고요?
네. 그
두 개 다
죄송해요.
야.
꼈어?
네.
하나만 끼지.
형 그럼 이제 피해 하는데 형 못 피해서 형.
야.
뭐라고?
야. 엄마. 정훈아.
야.
들려?
마, 뭐야, 음질이 안 좋은데?
야.
근데 뭘 바래?
아이.
뭐? 뭐, 씨발아.
들려?
다 뭔가 하나씩 문제가 있어.
저희가
원래 예, 적으실 때 에잇라고 적어 주셔야 되는데 잘못 안내가 됐나 봐요.
거기서 저희가 네.
신발 한번
슬라이드 찍겠습니다.
에, 에. 뭐 장착하나 보네, 그냥.
어, 끈도 있구나.
나 저, 생각보다 저 안 했네.
나, 안 했는데.
여기서 보관 되나요?
어, 아니요. 여기는 보관이 안 되고 저기 라카 이용하셔야 돼요.
아니, 샵에 놓으면 안 될까요, 이거? 샵.
샵이요?
네.
저희도 보관할 데가 없어요.
아, 그래요?
주말이라.
잘 가야겠다.
잘못드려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인 거죠?
어,
어, 이거예요? 오, 수액 있는데?
왜?
아니, 요거.
그럼 후딱 갔다 오겠습니다.
네, 저기 화장실에 있을게요, 사장님.
아, 야, 이거 가져가.
이거 저희 들고 갈게요. 제가 들고 갈게요.
입장.